자, 개념 체크 보겠습니다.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은 직삼각형, 직각삼각형 에이비씨에서 각 A의 삼각형, 아, 삼각비의 값을 구하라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보면은 여기 십삼이고 십이고 여기를 알아야 되겠죠. 여기를 알기 위해서는 피타고라스를 써야 되겠죠. 피타고라스 정리해서 십삼 제곱 빼기 십이 제곱 하면, 그쵸, 오, 이십오가 되니까 이게 오라는 걸 알 수 있겠죠. 그리고 이제 기준각은 A다라는 걸 알 수 있죠. 기준각. 그 다음에 사인, 사인은 기준각이랬죠. 여기 이걸 기준각을 기준으로 해서 반대편, 반대편을 감싼다. 사인 삼분의 오. 코사인은 기준각을 그대로 감싼다. 삼분의 십이 이렇게 되겠습니다. 탄젠트는 기준각에서 수직으로 올라간다. 십이분의 오. 어? 자, 직각삼각형 에이비씨에 대해서 옳지 않는 것은 했습니다. 자, 육, 팔, 십. 이거는 이제 기본적으로 외우세요. 삼, 사, 오, 피타고라스 B, 육, 팔, 십 이렇게. 여기가 빗변이라는 것도 기억하시고. 그 다음에 그럼 정리하면 십 되겠죠. 이 기준각이 B입니다. 근데 사인을 물었으니까 반대편을 감싸야 되겠죠. 십분의 육. 십분의 육이면 약분하면 오분의 삼 되겠죠. 그죠? 그 다음에 코사인 A 보겠습니다. 코사인 A는 코사인이니까 그대로 감싼다. 십분의 육. 그전이 오분의 삼 됐고, 코사인 B는 여기를 그대로 감싼다. 십분의 팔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 탄젠트 A를 보겠습니다. A는 A에서 기준각에서 수직으로 올라간다. 그러니까 육분의 팔. 육분의 팔인데 음, 틀렸죠, 이게. 그래서 또 탄젠트 A 보겠, 아니, 사인 A 보겠습니다. 사인 A는 묶고 있는 반대편을 감싸니까 십분의 팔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뭐 빗변분의 높이, 빗변분의 뭐 이렇게 하면 헷갈리니까 감싼다 이런 개념을 가지면 편하겠습니다. 사인 A, 탄젠트 A 보겠습니다. 빗변 제곱에다가 이의 제곱하면은 사 구하고, 그쵸? 그 다음에 사인 A, 사인 A는 여기를 기준각으로 반대편을 감싼다. 그쵸? 그럼 이 루트 오분의 이 유리해야 되겠죠. 그래서 오 루트 오, 오분의 루트 오 이렇게 되겠습니다. 탄젠트 C 보겠습니다. C는 그쵸? 묶고 있는 각에서 수직으로 올라가랬으니까 이분의 사, 이가 되겠습니다. 둘이 더하면 영이 되겠죠. 오분의 루트 오 더하기 그 다음에 직각삼각형 에이비씨, 에이비가 구 센티미터, 그 다음에 여기가 직각이라 했고, 사인 B 여기라 그랬습니다. 그죠? 사인이니까 묶고 있는 반대편을 감쌌겠죠. 그렇죠? 그럼 이 길이를 이제 우리가 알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걸 A라 그럴게요. 여기를 B라 그럴게요. B라 그럴게요. 마주, A를 마주 보니까 A라 그럴게요. 그러면 사인 B라는 거는 얘입니다. 그죠? 구분의 B가 얼마의 값을 갖는다? 삼분의 이를 갖는다. 그렇죠? 구니까 곱하기 삼, 곱하기 삼 하면 구분의 사가 되겠죠. 그래서 B는 사. 여기 사가 되겠습니다. 그렇죠? 그러면 요 길이는 구 제곱 빼기 사의 제곱 하니까 아, 육 되겠네요. 구 제곱 빼기 육 제곱해서 삼 루트 오 이렇게 계산하면 되겠습니다. 그렇죠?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